네, 하나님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 편 일 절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는 참 우리에게 좋은 말씀입니다. 이천십사 년도가 이제 오늘 오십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몇 번째입니까? 잠깐만요. 쉰두 번째입니까? 잊어버리네요. 자꾸. 아, 이제 끝이 납니다. 얼마 되지 않으면 이 시간은 결코 돌아오지 않겠죠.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한 해를 보내는 것에 대한 감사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사실은 제가 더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좋은 조건에 있으면 감사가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좋은 조건이 아니고 감사의 조건이 아닌, 사, 아닌 상황에서는 감사를 드릴 수가 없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이기 때문이죠. 과연 내가 올 한 해를 보낼 때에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를 내가 정말 하고 있느냐? 그런 질문을 저에게 던졌을 때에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한 해를 이렇게 보내주신 것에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제 자신에게는 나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한 해를 보내면서 다사다난한 시간들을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러나 그 다사다난한 시간 속에서 내가 정말로 역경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그 순간에는 내가 감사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이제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무한하신 그 은혜를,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라고 하는 그 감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한 해를 정말로 지켜주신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켜준다라고 하는 말은요, 보호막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호막. 방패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나를 공격하고 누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순간에 나를 그렇게 못하게끔 보호막을 쳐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유혹들이 또 굉장한 역경들이 우리에게 왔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다 지켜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걸 알 수가 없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이천십사 년도를 보내면서 하, 정말 내가 그랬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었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셨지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단은, 원수 마귀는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죠.
못된, 아니 잘못된 습관과 잘못된 여러 가지 관통, 관습과 모든 것들이 아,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있지 라고 하는 생각이 결코 옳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그럴 수도 있어 라고 하는 자기의 자기만 허락된 그런 생각들 속에서 우리는 사단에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못하게끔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 왜 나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느냐? 나는 나 혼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내 편이라 생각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다 내 편이라고 생각되면 큰 오산이에요. 나는 나 혼자일 뿐. 내 혼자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결정해야 할 때가 있었고 내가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이천십사 년도 지나고 보면 저도 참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셨구나. 결코 나 혼자 힘으로 내가 내 신앙을 지켰다라고 하는 교만한 생각과 오만한 생각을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고난을 당했어요. 그럴 때 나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보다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 돈이 요즘에 돈 없으면 힘들어요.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그럽니까? 그게 이제 자본주의 국가에서 생각하고 있는 잘못된 생각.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이 생각이 오늘날 교회까지 다 들어왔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감사할 수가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이요, 정말로 크게 와닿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죽을 수 있었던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나를 건져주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나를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알고 깨닫게 체험했기 때문에 저는 이 말이 정말 제 마음속에 피부로 와닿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제가 사실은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고삼 때. 그래서 제가 세상에 사는 것이 더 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귀찮아. 아버지가 하는 말도 싫고 어머니가 하는 말도 싫고 선생님이 뭐라고 해도 싫고 다 싫어. 그래서 마지막 남은 건 하나 뭐냐? 죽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죽으려고 제가 사는 고향에 백, 백마교라고 있는데 그 백마교 다리에 올라가서 죽으려고 다리에 딱 올라갔는데 밤중에 혼자 그 길을 걸어가면서 나는 죽어야지. 내 인생은 이제 끝이다 라고 하면서 다리 위로 올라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내 손을 꽉 잡아주셨습니다. 그런 체험을 하고 나서 아, 내 편이 누구냐? 내 편. 내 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모님도 아니에요. 부모님은 그저 있을 뿐이에요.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것뿐이에요. 내 편은 오직 하나님이란 사실을 그때 깨달았어요.
아멘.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살려주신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 함께하심이 오늘 여러분도 깨닫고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 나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천국까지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라는 사실. 내가 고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장로님이 읽으셨던 예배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천십사 년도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함께 해주셨습니다. 함께 해줬다는 말은요, 다른 말로 말하면 동행해줬다라고 해요. 동행하셨다라고 해요. 내 옆에 친구가 되었다라고 해요. 네? 내 옆에 친구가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떠나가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성령님을 너에게 줄 텐데 너희가 말할 것을 생각나게 하고 너희가 어떻게 할 것을 다 알려주신다고 하신다는 거예요. 왜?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동행. 올해 이천십사 년도 여러분을 항상 옆에서 동행해 주시고 나의 등 뒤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에 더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하는 하나님의 감사가 늘 있으시길 바랍니다. 동행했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밀착했다는 거예요. 밀착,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 옆에서 내가 하는 것을 다 지켜보시고 위험한 순간이 다가오면 막아주시고 위험한 것들이 다가오면 물리쳐주시고 그렇게 동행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힘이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끝까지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그들이 나중에는 사자굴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도대체 하나님 뭐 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나에게 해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자굴에 빠졌을 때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니다. 밀착! 네? 사자가 그들을 먹지 못하도록, 넘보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다라고, 밀착 동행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의리를 우리는 늘 깨달아야 합니다. 그 밀착의 관계 속에 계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인내하며 승리하게 해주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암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련을 받으면, 역경이 오면 즐거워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시련이 왔을 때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시련 속에서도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찬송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감사할 수 있는 여건을 향해 달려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그 비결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그런 마음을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평하지 않고 즐거워할 수 있는 마음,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시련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구나. 그런 감사가 오늘 이 시간에 있기를 바랍니다. 인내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그렇게 인내하게 하시고 기다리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왜? 왜 인내해야 됩니까? 목사님, 왜 인내해야 됩니까? 왜 참아야 됩니까? 그렇게 말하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천국을 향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있는 것 같처럼 보이죠? 소망이 없습니다. 왜? 소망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 오늘날의 세상이지만 그 끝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 끝은 하늘나라, 천국인 거예요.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내가 갖고 있으면 인내할 수 있고 그 시련을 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십사 년도 지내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기다리게 해주셨고 또 인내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구나 라고 하는 감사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다 믿는다고 하지만 그 믿음의 길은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까지 있지 아니하면, 천국을 바라보는 그 소망까지 있지 아니하면 결코 그 믿음은 조금씩 조금씩 상실되어 갈 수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천국의 소망을 내가 참고 인내할 수 있겠느냐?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아야만 가능한, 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너는 그러면 그렇냐? <laughs> 유종철 목사 너는 그렇게 했느냐? 저에게 큰 찔림을 주시더라고요. 예, 주님, 제가 그러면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십사 년도 삼월 달에 제가 우리 한남신학교가 저쪽 코앞으로 건물을 이사하게 되었어요. 근데 건물을 이사하니까 그 건물의 세를 제가 제가 다 관할하고 육 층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판도 달고 다 하다 보니까 그 전에 그 세 살았던 사람이 한솔상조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나간 지가 한 두 달 됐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 한남신학교 간판을 세우려고 그 간판을 떼고 우리 한남신학교 간판을 다 세웠어요. 그런데 두 달이 지나고 나서 한솔상조에서 연락이 왔어요. 우리 간판 왜 뗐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이사를 갔으면 간판을 떼가야지. 안 떼가고 난 다음에 내가 이사 간 지 이 개월이 지난 후에 다시 간판을 어디다 놓냐고 물어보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집주인이 나한테 저 간판 떼지 말라고 한 것도 없었고 나는 그 간판 놓고 쓰레기인 줄 알고 버렸는데 이제 와서 간판을 달라고 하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니라는 거야. 그 간판 비싼 거니까 돈 물어달라는 거죠. 어, 나 못한다고 그랬지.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해야 됩니까? 나 못한다고 그랬어요. 못한다고 그랬어요. 아니, 내가 그 간판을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당신이 이사 간 지가 이 개월이 지났고 내가 이사 온 지 이 개월이니까 사 개월이 지났다. 근데 연락 한 번 없다. 없었다.
그냥 소송을 걸었어요. <laughs> 고소를 했어요. 재물손괴죄로 <laughs> 고소를 했어. 그래서 제가 검찰에까지 갔다 왔습니다. 경찰서 가서 조서받고 나는 억울하다. 어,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또 변호사한테, 우리 총회 변호사, 자문 변호사가 있어서 또 자문 얻었습니다. 변호사님, 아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아, 목사님, 목사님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은 재물손괴죄라고 볼 수 있지만 에, 고의에 의한 재물손괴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그냥 하십시오. 진행하십시오. 예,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억울하다. 그래서 고소를 쓰고 나중에 그냥 검찰까지 갔어. 지방검찰까지 갔어. 검사가 있는 앞에서 목사님, 아 이거 제가 볼 때는 목사님이 잘못한 것 같은데요. 왜요? 재물손괴죄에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연락을 안 했고 그랬으니까. 연락만 했으면 모르는데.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산소상조 사람이 왔어요. 건물 주인도 와서 건물 주인은 잘못있다는 거예요. 세 명을 고소를 한 거예요. 건물 주인, 저, 광고판 단 사람. 광고판 기사는 잘못이 없다는 거지. 내가 이야기했으니까. 그 저하고 건물주하고 이제 검사 앞에 가가지고 화해 조정을 하라는 거지. 아, 나 잘못이 없다. 건물주도 뭔 황당한 일이냐. 내가 무슨 뭐 <laughs> 허락한 것도 아니고. 그러는 와중에 제가 하, 내가 잘못을 했을까? 목사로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느냐. 그 기간이 한 삼, 사 개월 지났어요. 근데 검사가 이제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이 백 퍼센트는 잘못이 아니지만 그래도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화해하십시오. 화해조정 신청하는데. 근데 그 한수환자가 그 값이 한 팔백만 원짜리나 간판, 간판이. 그래서 제가 그래서 뭐 얼마 주면 되겠습니까? 얼마 생각하고 있어. 제가 도덕적인 잘못이 있, 있으니까 제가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줄 수 있습니다. 건물주도 자기는 오십만 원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백을 만들어 주겠다. 어, 자기, 당신도 잘못 있지 않냐? 당신도 연락을 안 해서 잘못 있지 않냐? 아니라는 거야. 팔백만 원 다 주라는 거예요. 팔백 원 다 주라는 거예요. 제가 성질이 팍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성질이 나는데 갑자기 저에게 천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데 어떤 말씀이냐면, 야, 나는 너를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그거 탕감할 줄도 모르냐? 나는 너를 사랑해 주었는데 너는 그것도 사랑 못하느냐?
그 말씀이 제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살려주셨고 지금까지 보호해 주셨는데 알았습니다. 제가 그 사람 두 손을 잡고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돈 다 물어낼 테니까 화해해달라고. 근데 그분이 감동받았는지 그분 반절 사백만 원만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백만 원 주기로 합의하고 고소 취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 카드로 다 긁고 <laughs> 건물주가 또 미안했던지 자기가 백만 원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만 원 내고 제가 삼백만 원 그래서 그렇게 하고, 하기로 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제가 검찰, 검찰청 정문을 나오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예수님도 그러셨겠구나. 잘못이 아무도 없으신 분인데, 아, 여러분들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만 내가 감사할 것이 아니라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주시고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참고 기다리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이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늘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늘 간직하고 주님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올 한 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행복한 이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